자, 그림같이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사각형이 있어요. 대각선 이룬 대각선이 몇 개가 이루어져 있는 도로망이 있대. 최단거리로 가고 싶다. 자, 대각선을 이용하면 빨라져요? 길어져요? 대각선을 이용해야 더 우리가 짧은 거리를 갈 수 있잖아. 그럼 대각선을 최대한 많이 이용해야 된다는 뜻이겠지. 이해되겠죠? 직사각형 형태로 갈 건데 이렇게 돌아가는 것보다는 이래 바로 가는 게 훨씬 더 짧을 거잖아. 우리가 실생활에서 길이 있고 여기가 잔디밭이 있어. 이런 식으로 길이 있어. 여기서 이렇게 갈 때 대한민국 사람은 여기에 나무가 가려진 게 없다면 새로운 길이 만들어지죠. 그지? 잔디가 조금씩 사라진단 말이야. 왜? 사람들이 전부 다 이렇게 지나가니까. <laughs> 또는 바로 가면 눈치 보이니까 이렇게 가죠. <laughs> 근데 그냥 수학적으로 그런 거 무시하고 그냥 최단거리로 가는 거를 생각하면 된다는 거야. 그래서 대각선을 최대한 많이 이용하는 게 가장 짧은 거니까 대각선이 이렇게 가서 이 두 개짜리는 무조건 써먹어야 되겠지, 그지? 근데 이렇게 지나가면 이렇게 가는 게 끝이란 말이야. 그럼 두 개를 이용한 거야. 근데 이렇게 지나가게 되면 한 번 더 써먹을 수 있죠. 그래서 최단거리는 이렇게 가는 거다라는 뜻이 된 겁니다. 이렇게 되겠어요? 길이 얼마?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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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. 그래서 4A. 대각선 한 개 길이가 뭐겠어요? A고 A면 여기가 A 곱하기 루트 2란 말이야. 루트 2A라 해도 되고 A 곱하기 루트 2라는 것이 몇 번? 세 번. 그래서 3루트 2 곱하기 A. 그래서 4 플러스 3루트 2 묶어서 A. 아까 답 부를 때 이런 형태로 돼 있더라고.
얘가 풀어줘.
그래서 이렇게 쓰면 됩니다. 위에 거랑 같은 거예요. 이렇게 써도 답으로 인정합니다. 됐지?